팀이 또 바뀌었습니다. 어떻게 맨날 디라 할 때마다 팀이 바뀌는 것 같냐? 오늘은 알티티케이 하베르츠를 육십만 코인에 영입을 했고요. 포메이션도 사오일로 바꿨거든요. 중원 삼 인방을 바르셀로나 삼 인방 남축이라고 안 했습니다. 이 푸테아스 이누님이 엄청 비싸. 제가 오십만 코인에 영입을 했어요. 아, 더용 가비 페드리가 아니다. 속았다. 그치, 더용 가비 페드리가 아니라 본마티, 파트리, 그리고 푸테아스 이 조합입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도 막 안 했었죠. 아라우 언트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스털링이 오늘 에스비씨로 나왔어요. 그리고 스털링도 만들었다는 거, 이거는 에스비씨로 제작을 했어요. 얘도 가치만 보면 한 이십육만 코인 정도 하던데. 자, 그리고 사 부 올라와서 방송상에서는 일 승도 못했잖아. 아, 근데 사 부 빡세. 내가 집에서 혼자 할 때도 빡세요. 이제 십 포인트니까 삼 승 일 무 일 패 했어 어제. 어? 잘했는데? 이어서 가보자고요. 음, 오늘 저 체크포인트까지만 찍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도 매번 킬 때마다 팀이 바뀌니까 재미는 있습니다. 뭐 제가 코인을 조금 손해보더라도. 그리고 제가 재료 투자해놓은 게 백만 코인 정도 되거든요. 재료값 좀 오르면은 엄청 좋은 선수 하나 딱 영입하면 될 듯? 뭐 음바페급은 아니더라도 이백만 코인짜리 선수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번 짝도 제가 언트를 하다 보니까 좀 잘 먹어가지고 예, 뭐 그렇게 됐습니다. 나는 뭐 다른 억까 다 필요 없고 그냥 그 유니폼 똑같은 색깔로만 안 했으면 좋겠어. 강제로 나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만 좀 안 났으면 좋겠네요. 와, 사와. 사와 언트다. 와, 사와 저카드도. 아, 이거 봐 진짜. 어떻게 말하자마자 이런 상황이 나와. 도대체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간다. 아, 체크포인트 찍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나가버리면은 이거 깎이잖아 점수가. 아, 진짜. 어, 시작하자마자 유니폼 억까를 당하네 오늘. 아, 그리고 요새 파이브백이 또 난리더만. 아, 파이브백 너무 뚫기가 힘들어. <laughs> 이게 사 부 딱 올라오자마자 막 파이브백이 막 보이거든요. 쓰리백이랑. 오, 이분은 포백이다. 좋아 좋아. 아, 그리고 저 시점도 눕는 경기장 일부러 쓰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눕는 경기장 하도 안 나가지고 요새 코업 시점으로 바꿨거든요. 이 정도면 끝내, 끝내겠지? 에라이. 오케이. 어, 첫판 이겼네요. 어우, 힘들어. 올라가보자, 올라가보자. 팀 나쁘지 않아요, 근데. 아, 끝났어. 아, 아, 이게 연승은 죽어도 안 되네. 사부가 벽인가? 뭔가 사부에서 힘드네. 컷. 아, 설마 퇴장이야? 아, 진짜 하기 싫어. 아, 뭐야. 아, 아깝다. 이걸 못 이기네. 아, 십일 대 십일이었으면 그냥 이기는 판을 이걸. 아, 이게 이렇게 걸리냐, 근데. 아, 이게 터치가 길어서 그냥 이렇게 한 거였는데. 아, 제발 정상적인 게임 좀 해보자. 아, 힘들어. 아, 이기는 것도 너무 힘들다. 이거 봐.
어, 문제가 많다. 팀을 다시 갈아야 되나? 오랜만에 방송 중에 팀 갈이나 해야 되나? 하베르츠 팔렸고 이백삼십만 코인 있네. 칸토, 아, 칸토나? 칸토나, 아, 칸토나 백사십만 원일 때 사볼걸. 칸토나 나쁘지 않아 보이네. 백팔십팔만 오천 원? 아, 너무 비싸다. 몰라, 사. 바로 사. 망설이는 거 아니야. 나 돈 이번 짝 잘 모았다. 근데 벨링엄 사고. 아, 근데 이렇게 팀 바꿨는데도 나 계속 지면 너무 슬플 것 같네. 자, 이러면 팀을 또 바꿨네요. 칸토나 좋겠지? 칸토나 샀어요. 칸토나도 false nine이네. 파워슛 있고 칩슛. 음, 둘이 이러면 자리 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? 자, 뭐 이제 중원에 데용이랑 벨링엄, 그리고 톱에 칸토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풀백에 워커까지 사면서 한번 이렇게 꾸려봤습니다. 어, 게임 잘 됐으면 좋겠다. 몇 승 남았냐? 주간 보상 이십팔. 야, 십 승 남았다. 십 승. 와, 오늘 너무 못 이겼어. 다시 원래 하던 사사이랑 뭐 이렇게 또 팀 또 바꿨으니까 재료 사놨던 코인까지 다 투자한 거거든요. 아, 이젠 좀 이겨보자.
후반 흐름을 완전히 가지고 왔을 텐데요. 상대 골키퍼에게 주고 말았습니다.
와우. 아니
기뻐하는 동료를 봤습니다. 자, 볼을 완전히 못 걷어냈습니다.
아니 이 뭐야 이게 지금. 아, 아니 어 내가 못한 건가? 방금 방금은? 오이씨.
벨링엄. 자, 뒷공간이에요. 좋아요, 좋아요. 기회입니다. 자, 그리즈만의 결정적인
아, 이게 근데 나도 이게 아다리라 게임이 뭔가 그냥 아다리, 누가 아다리 더 잘 살리나로 바뀐 거 같냐 느낌이. 뭐 그런 말도 있던데. 그래서 쓰리백으로 그냥 수비만 하고 아다리 노려서 골 넣어서 이긴다 뭐 그런 소리도 있긴 하던데.
그리즈만 칸토나 봤습니다.
때려봐.
또 골대야.
오, 나는 왜 골대를 맞아. 이길만해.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이길만해 내가.
마르코스 디라
어, 저거 때렸어?
안전하게 처리합니다.
아, 제발! 야! 야! 어, 진짜 뭔 게임이 이래 진짜.
앙투안 그리즈만 계속해서 빈틈을
아, 어우 진짜. 삼 대 이.
삼 대 이 재미있는 스코어가 만들어집니다.
재미없어요. 뭘 재밌는 스코어야.
아, 제대로
너무 좋았다. 으아, 이걸 못 넣어.
벨링엄. 자, 잘 찔렀습니다.
어우 진짜.
그대로 골.
후, 떠용. 이걸 역전하네. 아우, 이겼다 이겼어 진짜. 그래도 새로 산 선수들이 다 골을 박아줬네요. 둘이 자리 바꾸는 게 나을 것 같다. 뭐 그리즈만 감차가 아쉽긴 하지만.
와, 칸토나 진짜 좋네. 요씨, 그래, 이게 돈 쓰는 맛이야. 아, 좀 더 쌌을 때 살걸. 오! 천천히 해. 스털링! 아, 나이스. 아우, 이제 좀 쉽게 이기네. 사사이가 답이었나? 나한텐 사사이가 맞는 건가? 아니면 돈을 써서 이기는 건가? 너무 좋았다. 아, 이제 좀 잘 되네, 게임이. 아우, 드디어 연승이네, 진짜. 얼마만에 연승 불이 켜진 거야. 나는 투톱 쓰는 게 맞나봐요. 괜히 사오일, 사일사일 이런 거 해보려다가 내 멘탈만 갉아먹었네. 아, 진짜. 아우, 스트레스 받아. 오오. 와, 어이씨. 헬로한테 몇 명이 녹았어, 야. 되냐? 스털링? 그렇지, 털링아. 칸토나 잡고 때리면 들어가야지. 어! 왜 이렇게 안 들어가, 이번 판? 에이, 에이, 에이. 아, 진짜 개같이 먹힌다. 와, 슈팅. 야, 이 슛 이 골이야. 이게 말이 되나 진짜. 근데 이런 판 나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, 기분이. 나갈래, 그냥 안 해. 아, 이거는 전반전에 그냥 패배가 결정됐었어. 아, 참. 제발.
자, 공소유권 다시 가져옵니다. 자, 공간을 봤습니다. 슈팅 기회를 잡습니다.
휴, 이거지. 그래도 팀 바꾸고 이기는 횟수가 더 많아지는 것 같긴 하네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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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 끝나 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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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쉬운 장면이네요. 경기 종료 휘슬이
오, 너무 힘들다 게임이. 수명 한 사십오 분은 줄었다. 휴, 그래도 이겼네요. 계속 가보자, 계속 가보자. 이렇게 하다 보면 올라가겠지? 응. 그렇지! 파워슛. 어, 저기 안 뺏겨? 아, 아, 진짜. 저게 왜 안 뺏겨? 그렇지! 미쳤다! 칸토나 연계! 털링아 이건! 그렇지! 이게 축구지! 맨날 우당탕탕으로만 골 나오는 게 이게 축구냐? 오오오.
위기입니다.
휴, <laughs> 상대 실수. 나가냐? 잘 가랑. 아, 나갔다 나갔다. 다시 연승, 다시 연승. 좋아 좋아, 올라와. 야, 이번 경기 이기면 체크포인트 달성이다. 팀 바꾸고 그래도 잘 이기네. 아유, 아유 힘들어.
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.
아, 왜, 왜 이렇게 느려 이번. 아, 키렉.
팀의 선발 출전 명단이 표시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체크포인트 갈 수 있는 기회인데 이거 지금 반응이 개느리네.
테어 슈테겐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. 버질 반디크와 로날드 아라우호가 중앙 수비를 책임지겠고요.
어떡하냐, 상대 음바페도 있는데.
니코 윌리엄스가 윙어로 나섭니다. 마지막으로 최전방에는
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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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야, 아유 이거 게임 어떡해 진짜.
칸토나가 출전합니다. 박스 안쪽인데요. 밖으로 밀어내지 않고 깔끔하게 볼처리.
아우, 제발 제발, 왜 나한테 맨날 이런 일이.
득점 기회입니다. 득점 기회.
이번에 한 이 초 뒤에 나가. 지금 이 뭐야 이게.
프랭키 더용,
아, 선수 커서 바뀌는 것도 개느려.
음바페 계속해서 공을 간수합니다.
집중하면 이긴다. 아, 어떻게 이겨 이거.
받아냅니다. 골문을 지켜냅니다. 골키퍼.
아, 진짜 싫어. 왜? 왜 이기기만 하면 체크포인트 가는데 왜 이런 판이 나오냐고. 대한민국에서 에프씨 이십오를 하는 내가 바보지. 아, 안 할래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. 이 질병 게임을 세 시간이나 하다니. 다음에 봐요. 안녕.